안녕하세요. 병돌이 텃밭 탐험TV입니다. 오늘은 텃밭에 치커리를 한번 수확하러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 치커리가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네 포기, 다섯 포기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한 포기만 뽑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게 치커리 한 포기 뽑은 겁니다. 치커리. 예, 다음 또 저쪽으로 가서 다른 치커리 한번 뽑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치커리 한번 뽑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자, 이렇게 한 포기 뽑았습니다. 자, 두 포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치커리가 제가 8월 20일경에 똑같은 날짜 똑같은 장소에 파종을 했습니다. 근데 요 주류는 이렇게 적고 요 치커리는 큰 이유가 요거를 심었던 자리는 햇빛이 잘 들지 않는 음지이고 요거는 양지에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이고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식물이 자라는 데는 광합성이라는 작용을 하는데, 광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과 그 다음에 공기 중에서 이산화탄소, 그리고 마지막으로 햇빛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요 치커리는 양지에서 자랐기 때문에 물과 햇빛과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를 많이 섭취한 것이고요. 여기는 똑같이 물과 이산화탄소는 흡수를 했는데 햇빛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광합성을 잘 하지 못해서 광합성을 해서 결국은 물과 포도당을 생산해 가지고 산소는 배출하고 그 다음에 포도당은 각종 식물이 자라는데 영양분으로 흡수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흡수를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시의 텃밭을 고를 때는 도시 텃밭의 한계상 요렇게 보시면은 저기 건물도 있고요, 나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시에서 텃밭을 고를 때는 사전 탐사를 해서 되도록 햇빛이 잘 비치는 그런 것을 선택해 주시면은 농작물을 가꾸고 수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즉 식물은 햇빛을 많이 받아야 되고 35도 정도에서 광합성을 가장 활발히 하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드는 곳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치커리를 예를 들어서 식물에게 햇빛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